나 지금 괜찮지 않아? 나 오늘 뭐 했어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저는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어요. 괜찮? 뭐야? 아니 씨발 존나 어지러워. 야, 나 뒤지기 일보 직전이야 지금. 미쳤어. 아니 오늘 안 취하려고 했는데 씨발 어지러워. <laughs> 곱창 먹다가 또 많이 먹었어. 아니 씨발 먹다 보니까 12병 먹었어 4명이서. 아니 오늘 임영일, 깜댕이, 나, 황보준 이렇게 넷이 먹었거든? 넷이 먹었는데 나랑 그 뭐야 찬우는 다른 거 먹고 걔네들이 참이슬 프레쉬 먹고 이래가지고 6병씩 먹고. 아 진짜 씨발 이렇게 많이 먹을 생각 없었는데 마지막에 씨발 황보 추가타이 더 먹자 그랬는데 이렇게 됐어 여러분. 자는 거 아니라니, 자는 거 아니거든요 진짜. 다카민 다카민. 씨발 깜짝이야. 또 미친년이 욕을 하고 지랄이야.
술게.
아 씨발. 아니 누가 자꾸 매너 없게 씨발 욕을 하는 거야.
무영.
어서와 씨발년아. 나 인사해주는 거야. 안녕 반가워.
탑스타 르르르님 별풍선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500개? 500개나 쐈어. 누가 쐈어? 누가 500개를 쏘고 지랄이야 씨발년이. 내가 2개를 쏴야지 개년. 100이야 쌍년아.
10개. 90분.
90분? 90분이나 더 해야 돼. 존나 스트레스 받아.
10개. 12시간 방송.
씨발! 야 누구야 쉴드 쓸게. 12시간 씨발 어느 년이 뽑은 거야?
르르르님 별풍선 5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술 먹방.
술 먹으면 벌써? 죽을 줄 알아? 족같은 년이 씨발 어디다 대고 구랄 까고 지랄이야! 천벌 받을 년. 술 마셨으면 곱게 방송하고 주무시라고요. 아니 오늘 방송을 해야 하는데 술을 먹어서 못해서 켜줬더니만 지랄 자꾸 자랑하라고 지랄이야.
클립 남겨도 돼.
오늘 클립 남기면 블랙 때립니다 개새끼들아. 어머머머머머머머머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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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어딨냐? 여기야. 회장님이 나한테 보이스톡 걸었어.
여보세요? 방송 끄세요.
누구세요?
방송 끄시라고요.
<laughs>
방송 끄라고. 방송 미친 건가? 불났어?
근데 이 시간에 일 안 해?
어, 끊어. 일하러 갈게.
야 멍멍아, 야 멍멍아, 야 멍멍아 어디 갔어? 왜 끊어? 잠깐만. 야 타이. 어우 토 나와. 뭐야? 어머?
와우! 뭐가 왔는데? 왜요?
자, 제발.
뭐야, 또 술주정이야, 르르르?
술주정 당신이 부리고 있는 거고요. 제발 자라고.
뭐야, 르르르. 또 술 처먹고 전화질이야.
아, 진짜 미치겠네. 빨리 자라고. 화장실에서 소리 다 들렸다고.
또 누구세요? 안 하네? 내가 누군지 알아?
죄송합니다. 쉬, 빨리 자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네가 맨날 하는 거잖아.
빨리 자. <laughs> 맨날 이지랄. 빨리 자.
술 처먹고 전화질이야. 뭐야, 끊었어? 씨발년 지랄만 끊고 지랄이야. 할 말 있으면 끝까지 하던가. 씨. 아니 씨발 자꾸 누가 자꾸 전화를 거는 거야. 헉. 아니야 아니야, 기다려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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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땠어? 오, 용이라, 나 오늘 방종하면 내 거 비공개로 돌려놔. 나 갑자기 불안해졌어. <laughs> 나 갑자기 정신이 들었잖아. 왜 퍼레를 보자마자 정신이 들지? 용이라, <laughs> 용이라, 우영이 오늘 방송 끄면 비공개로 돌려놔. <laughs> 유튜브 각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
한 잔의 술로 당신이 끝날 수 있습니다. 공익광고협의회.
우용씨 당신을 지켜주고 싶어.
나 지금 괜찮지 않아? 나 오늘 뭐 했어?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. 저는 여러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있어요. 괜찮아. 내가 뭐 잘못한 거 없잖아. 아니, 지금 제가 오늘 좀 많이 먹어서 그런 거예요. 오버히트는 원래 술 먹으면 해요.
빨리 정신 차리세요. 안 그럼 별풍 없어요.
누구야? 정신 차렸어! 지금 정신이 돌아왔어.
10개. 방종하면 별풍선.
쏴 빨리! 그럼 방종할게. 지금 완전 멀쩡해. 빨리 줘. 별풍선 준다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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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가 어땠어? 뭐야? 노래가 나와요. 뭐야 이거?
탑스타 바코타님 별풍선 982개 감사합니다. 방송시간 30분 추가.
30분 추가했어.
짜증나. 맨날 나 진짜 맨날 나 괴롭히기만 해. 왜 자꾸 시간을 추가하냐고. 너네들 맨날 내가 짜증나게 화내는 거 좋아하지? 진짜 짜증나. 앞으로 화 안 낼 거야. 앞으로는 정말 조용하게 방송을 하겠어. 짜증나. 맨날 씨, 내가 뭐만 하면 시간을 늘리고 지랄이야. 지랄이야. 남자 맞아? 근데 여자냐? 어머, 안녕하세요. 우순이에요. 나 솔직히 여자 나쁘지 않아. 여기다 너무 이렇게. 오빠! <laughs> 잠깐만. 여러분, 저 지금 정신이 확 들었는데 카톡을 쳐다봤더니 바코타, 푸, 르르랑한테 카톡이 와있어. 1, 2, 3등. 나 오늘 뭐 잘못했나? 회장님한테 카톡! 방종하고 안 가면 나 이번 달 안 들어가. 여러분 안녕! 저 오늘 저는 가야 되겠어요. 여러분 회장님 화난 것 같아. 여러분 저는 자러 가요. 알겠어. 저 별풍선을 받아야 해서 오늘은 이만 가볼게요. 재밌었나요? 아니 재밌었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저녁에 만나요. 오늘 저녁에는 레벨업을 해보도록 하겠어요. 안녕.